안녕하세요, 김화균입니다. 이곳이 어딜까요? 저기 억새밭이 펼쳐져 있고 개천이 흐르고 있죠. 이곳은 충주에서 차박성지로 유명한 달천강변입니다. 자, 좀 돌려볼까요? 돌려보시면은 저기 오늘 일요일입니다. 10월 27일, 11월 27일. 오늘 기온이 조금 쌀쌀하죠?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텐트들이 꽤 많이 펼쳐져 있습니다. 이 달천강 이곳은 주변에 수도시설로 급수시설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많은 분들이 애용하는 곳이죠. 한번 가볼까요? 텐트가 집중적으로 몰려져 있네요. 이 앞에 바로 개천이 있어서, 깨끗한 개천이 있어 가지고 물놀이 하기도 좋고요. 저 건너편에도 차박하는 곳이 있네요. 거기에 캐러밴도 보입니다. 어우, 멋있네. 저는 볼까요? 이쪽은 빼곡이 들어가 있습니다. 한번 확대해 볼까요? 텐트들이 빼곡이 들어가 있네요. 사람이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. 사람이 있는 건가요? <laughs> 버팔로. 야, 멋있네요. 저기 보이시죠? 급수대. 급수대도 있고 이곳은 화장실까지 있다고 합니다. 저기 가면은 아주 맛있는 올갱이 해장국집이 있습니다. 저도 그 집은 자주 단골인데 많은 분들이 와서 차박을 하시네요. 부럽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한번 이곳에 와보시죠. 충주 달천강변 차박성지. 충주 하셔가지고 차박성지를 검색을 하시면은 달천강변 부분을 많이 검색이 가능합니다. 어우, 저분은 화려하게 놔주셨네요. 자, 좋죠. 이 근처에서 조금만 더 가면 충렬사라는 사당이 있습니다. 임경업 장군 사당이죠. 인조 때 유명한 용장이죠. 자, 멋있습니다. 자, 좀 당겨 볼까요? 저 안에서, 텐트 안에서 대화 소리가 들리네요. 아이고, 부럽습니다. 많이 펴놓고서 텐트 안은 진짜 저기 따뜻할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도 햇살이 비쳐서 비교적 따뜻합니다. 이야. 자, 지금까지 달천강 차박성지에서 김화균입니다.